스페이스마인 입니다 가차시 분 바로 오세요. 야 이분들 개 빠르네. 와 이분도 엄청 빠르군요. 없는 것 같은데. 늦은 스머프님, 다음 판에 같이 시죠한판 하고 이길 이기면은 바로 다른 사람 다음 사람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뭐별게 없구만. 이런 건 사실 근데 이런 거 15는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건뭐 별거 없는 것 같아. 이게 진, 이게 진짜지. 왜냐면 저게 많이 준다고, 여러분. 200원이나 줘, 200원. 근데 200원 주는 거 치워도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오늘 메타우르스로 가죠. 메타우르스 가자. 오, 헬멧, 이거, 그거잖아. 돈 주고 파는 거잖아. 오. 나 잠깐 확인해볼까? 이거 음, 패치돼서 뭐 바뀌었다고 하던데? 근데 뭐, 화면이, 화면이 나왜 이렇게 가까운 것 같죠? 설정. 나 화면이 왜 이렇게 가까운 느낌이냐? 카메라, 시야 조절 아. 시야가 너무 가까이 있었네. 이 정도면 괜찮겠다. 이 정도? 이 정도? 응, 어, 이 정도로 하자. 뭐 바뀌었다고 하던데, 뭐를 살수 있다 하던데, 못 사는 거야. 뭐 핫픽스에 뭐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거 같은데, 아, 몰라 관심도 없었어. 어차피 원 깔끔하게 원트클 가죠, 여러분. 심지어 미션도 별거 없는 참수 미션. 진짜 별거 없죠. 한, 이 한트에 클리어 하는 거, 가볍게 클리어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닥타는 못하지만 스마트는 그래도 좀 칩니다. 저분 저거 쓰시네 제노페이즈 소비 그리고 택틱걸프는 화염방식이 쓰고그 하만 녹화 잘 되고 있지. 근데 제, 여러분, 영, 제가 영국 여행 갈때 이번에는 좀 지난번에 제가 사진 위주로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영상이 조금 뭐랄까 심심했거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영상 위주로 많이 갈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냥 핸드폰으로도 충분할까? 뭐 고프로 이런 거라도 사야 되나? 잠깐만이 메일 와 가지고 뭐 이메일이 왔는데 뭐야? 어쩌라는 거야? 고프로 이런 거라도 하나 사야 되나? 라고 물어봤.. 여러분들한테 물어봤자 뭐 여러분들 중에서 여행 유튜버가 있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물어봤을까? 하지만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그런 경험 있는 사람 없습니까? 아, 씨발 아 채팅 보다가 떨어졌다 이런 블레이드 가드가 고문관이었다 챕터의 최고의 전사인 블레이드가드 베테랑. 하지만 그는 어, 길을 못 찾아서 떨어지곤 하는 트롤러였다. 빨리 갈게요. 좀 늦었군요, 제가. 그런 거라도 좀 알아봐야 되나? 한잔 싸우고 있군요. 깔끔하죠. 이 그런 거창한 것까지는 조금... 저는 가벼운 마인드로 해서 가볍게 갔다, 가볍게 오고 싶습니다. 영상 찍는 거 위주이긴 한데, 그 영상도 그냥 가볍게, 가벼운 느낌으로 다 봐. 뭐 인터뷰까지 하고 하는 건내 성미 안 맞아서... 아, 이거 피가 역시 그래도 이제 주간 어려움이니까 피는 좀 많이 나긴 하네. 조심은 해야겠다. 어. There is no going back, brothers. Our both terrible We crushed the ravenous group beneath our We're Reporting in from the tower, Captain. The Munitorum does not store explosives to codex Astarty standards. enough to demolish the bridge. o equipment f o u n ready to blow. ready to blow. 터트리 준비가 됐다. 근데 진짜 이거 완전히 완전히 그냥 최고의 번역인데 완전히 그냥 직역 직역으로도 최고고 의미 전달로도 최고고 그냥 완전한 번역 완벽한 번역인데 저거 레디 투 블로우 터트릴 준비가 되었다 스무스한 진행 이대로 아마 최소한 보스까지는 가겠죠. 깔스, 깔끔, 깔끔. 영니에영볼에한게뭐한있뭐라 있더라 내영국 네, 여행 두번째인데 사실상 게임즈 워크샵 빼고는 뭐 관심있게 생각했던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영국 런던에서도 이제 근데 지금 지난번에는 이제 런던에서 체류기간도 별로 없었거든 그래가지고 뭐 딱히 생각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런던 체류기간이 좀 있어가지고 뭐 하긴 해야되거든 런던에서도 뭘 봐야될지 모르겠네 아쌍 아 이런 개같은 아, 이런, 얄미운 새끼, 진짜. 어, 아, 이 새끼, 진짜. 얄미운 놈 보소. 너, 기졌다, 진짜. 아, 킹 맞네. 약이 있긴 한데, 아까우니까 안 쓰겠습니다. 아서왕 무덤? 어디 있는 건데요? 런던에 있는 거 맞아요? 런던에 아서왕 무덤 있다는 건 처음 들어보는데? 맞아요? 이런 뻔한 데는 에 별로 내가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그런 데안갈 거고 애니? 한번 물어볼게요 그건 그 정도는 일반 직원들도 답변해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네, 까먹어서 질문 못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laughs> 지역나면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이 긴박한 전투, 뜨거운 전장의 열기 속에서 여러분들 채팅창 상단에 고정 메시지야 하단에 치즈 모양 혹은 달러 모양 아이콘으로 따뜻한 황제폐하의 은총 가능하시단 점. <laughs> 뭐 그렇게 물어보려고 가는 게 아니라서 그냥 저 즐기려고 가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뭐뭐 뭐 디테일하게 인터 인터뷰하고 이런 목적은 아닙니다. 그냥 저 저거 가서 순전히 제가 즐기려고 가는 거니까 말하자면 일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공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사적으로 가는 거다. 가지고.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마시게. 현재들 그냥 가는 거니까. 애초에 여행, 이번에 여행, 영국 여행 간 것도 뭐몇달 전에 결정한 거 아니... 아니고 며칠 전에 결정했어요. 뭐 9월 한.. 지난주에 영국 여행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어제 그저께 비행기 끊었어요 일주일밖에 안 됐다고 결정하는데 <laughs> 어? 그냥 비행기 표 보다가, 갈, 비행기 표 보면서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어제 그저께 결정해서 예매를 한 거야. for your donation brother. 경제여 그대의 돈에 황제께서 감사한다네. 늦었지만 구독자 5만 명기 아이고 민규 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의첫 번째 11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쵸 5만 명 됐죠. 어. 근데 사실 뭐 그렇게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뭔가 애초에 뭔가 목표가 있는 건이 채널 운영하면서 뭔가 목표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5만 명도 그렇게 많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조용히 그냥 잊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그래도 이제 진짜 한 10만 명쯤 되면 이제 그거는 조금 이제 경축해볼 만한 일이긴 하지. 5만 명은 근데 솔직히 뭐, 딱히 그냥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거 되는 것도 정말 어렵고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감사드릴 만한 일이긴 하죠. 근데 객관적인 지표 같은 거로 생각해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다. 그런 느낌? 나만 먹고 살자 했다. 내가 죽을 판이 나서. 내가 구해드릴게요. 잠시. 뭐레이브한테 죽었어?

뉴로스 브로프는 참안 좋은 게 이제 카니픽스면 내가 패링을 존나 예술적으로 해가지고 영상 각이라도 나오거든. 근데 뉴로스 브로프는 아예 패링할 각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영상 쇼치로도 만들기 어렵고. 그 자체로도 이제 브로크 같은 애들한테 상대하기 너무 어렵고. 아, 씨댕. 이제 비명 지릅니다. 조심하세요. 저 새끼 이제 비명 질러요. 비용 지른다. 지금. 받지도 않아. 아, 젠장. 내가 먹었어야 했는데. 그래도 처형 장면 쇼치라도 찍었어야 했는데. <laughs> 6년 더 해가지고 만, 10만명? 아... 그것도 조금 빡센데? 뭐... 여담인데 미스터 비스트였나? 그 사람이... 몇년 동안 했는데 구독자가 천명이 안 됐었는데 갑자기 확 올랐다고 하잖아 근데 그거는 미스터 비스트가 재밌는 사람이고 미스터 비스트가 또 그... 유튜브의 그 채널의 주제도 뭔가... 잘될 만한 주제긴 했잖아 그, 나는 재미도 나는 사실 내가 그렇게 재밌다고 생각도 안 들고 내 채널의 메인 토픽인 워이머도 사실 한국에서는 뜨기 어렵고 이래모 이래저래 워이머 사만 설정 따라가는 채널이 어 그린다크한 퓨처 베어리스 도 오픈해 근데 그분도 신가 이친가 그님 그분도 전업은 아니지. 직업을 어쨌든 구하고 있는 걸로 아시고 있는데. 다른 거를 추가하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그나마 오만밖에 안 됐으니까 다른 무언가를 이 채널에 추가해 볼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그나마 워해머만 파서 오만이구나 이렇게 생각한 게 맞지 내가 뭐 다른 거뭐 잘하는 것도 없는데 뭘 추가해 추가해봤자 잘될 가망이 없는 것 같은데. <목소리> 제가 잠깐 이상하게 움직이는 게 간간히 보일 거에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왜냐면 여러분들 채팅창 보면서 걷고 있다 보니까 약간 헛걸음 름할 때가 좀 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무튼 뭐 제가 한 제가 말했던 대로 정말 스무스하게 여기까지 왔네요. 보스전도 뭐 스무스하게 깨버리죠. 가자 형제들 보디 엠파러! 그쵸, 여러분. 사람의 흥망성쇠라는 건참 어렵습니다. 누구도 알수 없죠. 어제... 귀인이 오늘의 빈자가 될수 있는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빈자가 내일의 귀인이 될 수도 있고, <laughs> 그냥 순삭인데? 이쯤 되면 뭐 동네 호구지 뭐 하이브 타이런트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개 무서웠는데 이제는 그냥 동네 호구됨. 야 이거나 먹어. 다 먹어라 뭐. 아, 어, 초반 다 떨어졌네. 금전, 금전전 가자. 어. 죽으면 안 된다고. 나 진시드 먹어서. 미래시 대자뷰 트 로또 복권 번호 라던가 어? 스포츠 팀 이기 는거는 그런 좋 은거 는 절대 안 보여 줘. 별 쓰잘데기 없는 거만 보여 주지. 대자뷰 트. <laughs> 깔끔 했 군요. 지지. 다들 수고했습니다, 형제들. 수고했네. 뭐, 들어보긴 했어요. 워머신 앤 호드. 들어보긴 했습니다. 만, 관심 없다. 뭐드론는 봤어요 저도 관심이 없다뿐이지 근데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존나 저는 예의가 없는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아이고. 어? 닥타 이미 끝났는데? <laughs> 닥타 이미 껐는데요? 근데, 코스트 가드님이 하고 싶다면, 바로 또 이때 키겠습니다. 이거 그냥 한 판만 더 하고. 한 판만 더 하고 키죠. 닥터가 뭔가 좀 아쉽긴 했어. 응. 한 판만 더 하고 키죠. 그때까지 계신다고 하면 키겠습니다. 아, 뭘 살까, 이제? 공격 유물도 있고, 체인소드도 있고, 전투로 닮은 유물. 중화기 태에서 충전 사격을 하지 않고 사격 속도가 증가한다. 아니요, 그냥 하복 아, 하복 확인했는데 하복이 일레벨이었어요. 별 의미가 없었죠. 하복 확인했는데 1레벨 하복이라서 의미 없는 하복이었어요. 뭐 할까? 이거 공격 유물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보자. 전투로 닮은 유물 지난번에 봤는데 존나 좋아 보이더라고. 아무튼 여기까지. 일단 쥐지.